안녕하세요. 우주 사랑입니다.
대성령 옴니-폴라 삼 단계 휴거 계획. 쿤다레이 에너지, 키라샤 에너지, 마하라타 에너지, 안타카라나 에너지가 성령으로 알려진 에너지, 즉 전자기 에너지 또는 전자기력이라고 합니다. 성서를 볼까요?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 이것을 보면 성령을 설명한 것임을 알 수 있는데 소리와 빛을 말하는 것임을 알 수 있지요. 회오리 바람과 같은 파동소리, 불꽃처럼 빛나는 빛, 이것이 성령을 설명한 것이에요. 성령으로 설명된 전자기 에너지를 뜻하고 전자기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강력한 전자기력이 인류들에게 들어간다는 것을 전하기 위해 성서를 기록하라 한 것이에요. 마하라타 전류가 들어가는 것인데 행성 지구의 회로망을 통해 들어가고 그것이 인류들의 격자 체계인 차크라 체계를 통해 강력한 전류가 들어가는 것이에요. 번개가 통과하는 것처럼 온몸이 전율하며 진동하여 요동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자기 에너지가 여러분들의 온몸을 소용돌이 치면서 휘감아 돈다는 것이며 카르마들을 불태워 없앨 것이고 그 고통이 엄청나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번개를 맞으면 사망하거나 중상을 입을 수 있어서 피하려고 하는 것이기에 걱정할 수가 있으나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에요. 물론 마하라타 전류는 번개보다 더 강력한 전류이며 이것을 통해 빛의 존재로서 변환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마하라타 전류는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들에게는 결코 마하라타 전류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이고 죽지 않는 인류들에게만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랍니다.
죽지 않는 인류와 죽는 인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죽지 않는 인류는 마하라타 전류를 받아도 죽지 않는, 즉 차크라 체계가 열려있는 회로망이 정상적인 인류들만이 마하라타 전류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죽는 인류들은 마하라타 전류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며 그것을 알고 있기에 아예 들어가지 않도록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인류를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리기 위해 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깨어서 준비한 이들은 마하라타 전류를 통해 하얀 옷으로 갈아입는다는 것으로서 마치 새하얀 옷으로 갈아입은 것처럼 빛의 파동을 통해서 빛나는 몸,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뀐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팔 소리, 즉 빛의 파동 소리가 지구 전체에 울려 퍼져나갈 것인데 여러 차례에 걸쳐서 다양하게 울려 퍼질 것이며 여러분들의 빛의 몸은 변화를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동수가 상승하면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변화하던 몸이 마지막 나팔 소리에 모두 새하얀 빛의 몸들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진동수가 사 점 오 이상으로 상승한다는 것이며 그런 후에 순식간에 우주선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우주선은 준비된 인류들을 리프팅 광선으로 들어 올리는 것이며 이 계획이 삼 차에 걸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에요. 인류들은 믿음과 신뢰를 회복해 나갈 것이고 그 순서에 따라 진동수가 상승해 나갈 것이에요. 자신이 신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과 하나가 전체라는 사실과 전체가 하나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과 그 하나이자 전체인 옴니폴라만이 유일한 진리라는 사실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 바로 마하라타 전류를 받아들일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이라는 것이에요. 스스로를 신이라고 하면 마치 불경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이시는데 신성, 즉 신의 속성인 옴니폴라를 가슴 차크라에서 활성화시켜 신성이 밖으로 나타나게 해준다면 신이 되는 것이며 태초의 빛이 육체를 입고 나타나게 된 것이자 신성한 말이 그 육체의 입을 통해 나오는 것이니 하느님의 말씀이 육체 속에 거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예수, 예수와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들이 그렇다는 것이며, 그래서 그리스도가 진리를 깨달으면 자유하게 된다고 하였던 것이고 자신보다 더 위대한 이들이 될 수 있다고 하셨던 것이랍니다. 마하라타 전류는 성령으로서 들어오는 것이고 인류들을 신으로서 세우기 위해 들어오는 것인데 새로운 것이 아니라 과거에 그랬던 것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며 진정한 의미의 부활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어둠의 무덤 육체에서 삼 일 동안에 빛의 파동으로 전환되어 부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둠의 삼 일 동안 마하라타 전류로 샤워하면서 빛의 몸으로 깨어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마지막 나팔 소리로 들리게 되는 것이고 하늘에는 빛의 파노라마가 아름다운 그림을 펼쳐놓게 된다는 것이에요. 모든 이들이 장엄한 나팔 소리를 들을 것이고 하늘에 펼쳐지는 웅장한 파노라마를 올려다볼 것이에요. 모든 인류들이 이 광경을 목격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옆에 있던 인류들이 빛으로 바뀌어 하늘로 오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준비된 우주선들 하부에서 리프팅 광선이 준비된 인류들을 끌어올리게 되는 것인데요. 준비된 하늘의 표적이 있고 난 후에 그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빛의 자녀들이 들려오르고 난 후에 적그리스도 세력의 날이 시작된다는 것이며 저들은 인류들의 혼란을 막기 위해 하늘에 오른 빛의 자녀들을 외계인들이 납치해 갔다고 거짓 선전을 할 것이에요. 저들은 우리들의 계획을 호도하여 인류들의 눈과 귀를 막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들의 날들이 시작되었다고 해도 남겨진 인류들 중에서 비록 일 차에 오르지 못하였지만 조금 부족했던 인류들을 준비시켜서 휴거시키려는 계획이 이 차로 준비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많이 부족했던 인류들은 힘든 과정을 통과시킨 후에 삼 차로 들어 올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빛의 상승 계획을 전면적으로 부인하고 옴니폴라를 거부하는 인류들은 죽음에 넘겨주었다고 기록하였지요. 바로 어둠의 세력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잘 수행한 존재들과 그렇지 못한 존재들을 평가할 것인데 어둠을 통해 그렇게 할 것이에요. 어둠이 바로 검사이자 재판관이라고 하는 것이며 치안 판사라고 하는 것이에요. 시뮬레이션 게임은 여러분들을 평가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며 여러분들의 완전성을 위해 만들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결과를 보려고 하는 것이며 심판의 개념이 아닌 수행 정도를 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랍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의 편리를 위해서 육체를 제공하였으며 때가 되면 벗어버리고 복귀하도록 하였던 것이고 이 과정을 어둠이 덮도록 하였던 것이랍니다. 죽임을 당하는 것은 당연히 육체적 껍질을 벗겨지는 것이고 빛 몸을 드러내는 것이며 본래의 자리로 돌려보내는 것이에요. 이것을 스스로 하느냐 도움을 받고 하느냐의 차이가 있다고 하는 것이며 우리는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전하는 것이고 이것을 진리라고 했던 것입니다. 신은 모든 것을 스스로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전지전능하다고 한 것이며 스스로 있느니 나인나 현존한다고 한 것이에요. 이것이 진리이자 본질이며 존재한다고 한 것이고 대원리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무한하고 영원하며 불멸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라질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으며 중단되거나 단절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영원 무궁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쿤다레의 에너지, 옴니-폴라, 유나스의 의식, 파르티키 단일체, 마누 마나 에야, 대원리, 대성령, 아모레아 에카샤의 속성이라고 하는 것이고 전자기력, 생명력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근본으로 해서 빛과 소리의 홀로그램 세계인 대우주를 열었으며 존재들을 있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 세계, 매트릭스 세계, 홀로그램 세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소리와 빛의 파생에 의해 나타났기에 물질계, 현상계라고 하지요. 물론 완전 물질계와 준물질계와 반물질계로 나눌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물질 우주와 평행 우주가 있다고 하는 것이며 그 너머에 비물질 우주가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세계인 완전 물질계인 현상계는 빛 입자들이 고형화되어 결합해서 나타난 것이기에 분해될 수밖에 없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빛 입자들은 원형을 잃어버리지 않지만 물질 입자들은 결합을 풀고 입자 단위들로 되돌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서 창세기에 나오는 타락한 아담에게 신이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한 것은 죽음을 뜻한 것이 아니라 육체를 구성하고 있던 물질 입자들이 원소 왕국으로 되돌아간다는 사실을 전한 것이었어요. 아담의 본질은 육체가 아니라 육체 속에 깃들어 있던 빛, 빛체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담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성서의 기록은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한 어둠의 왜곡에 의해 편집된 것이에요. 아담은 타락하지 않았고 죽지도 않았지요. 아담과 이브, 아다파와 릴리스는 죽지 않고 상승하였으며 선악과를 따먹은 적도 없었다는 것이에요. 다만 창조주였던 엔키를 통해 우주 지식과 우주 법칙을 배웠던 것이에요. 그래서 확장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것이 하느님과 같아지는 것이라고 받아들인 어둠의 세력에 의해 왜곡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담이 타락한 것이라고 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으로 기록하였으며 원죄를 지어 흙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땀을 흘려 수고를 해야만 먹고 살 수 있다고 하였지요. 이브는 뱀의 꾀임에 넘어갔으므로 또한 아담을 타락하게 하였으므로 해산의 고통과 뱀에게 뒤꿈치를 물릴 것이고 발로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라고 하였지요. 이브도 결코 그런 일이 없었으며 해산은 고통이 아니라 성스러운 탄생이었고 뱀과도 원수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뱀은 엔키를 말하는 것이며 이브를 유혹하고 아담과 함께 타락시킨 원수로서 기록되었음은 인류들의 조상인 아담과 이브에게 하늘의 지식을 전해 주었다는 그 사실을 못마땅하게 여기던 반대 세력에 의해 그렇게 기록되었던 것이에요. 또한 인류들이 자신들처럼 신들이 되는 것을 원치 않았고 그것이 자신들에게 위협이 될 것이라고 받아들인 저들은 인류들의 빛 회로를 통해 그리스도 에너지인 마하라타를 받아들일 수 없도록 회로를 절단하기로 하였으며 그렇게 하였고 그럼으로써 인류들의 빛몸은 파괴되었던 것이에요. 더 이상 마하라타 에너지를 받아들일 수 없었으며 파괴된 회로는 복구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이브의 타락이 아니라 어둠에 의해 자행된 사건으로서 니비루 십자가로 전해졌지만 저들에 의해 교묘하게 짜집기 되어 예수 십자가 사건으로 편집되어 여러분들을 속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서에 기록되지 않은 십이 차원 예수와 멜기세덱과 목수 요셉의 아들인 구 차원 예수와 벤요셉은 십자가에 달려 자신을 희생한 적이 없으며 제삼의 인물이었던 아리하비가 그 당시 십자가형을 당하였고 무덤에 눕혀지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어둠은 예수와의 진정한 깨달음이 인류들에게 전해지는 것을 원치 않았기에 십자가 시나리오를 만들어내었으며 예수와 비전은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인류들의 빈몸을 복구하는 것, 진정한 부활을 가르쳤던 것인데 그것이 전해질 수 없도록 하였으며 오직 독생자 예수만이 부활할 수 있었고 인류들은 결코 아니라고 기록한 것이었지요. 인류들은 어렵게 찾아왔던 기회를 살려보지도 못하고 날려버리게 되었음인데 빈몸을 되찾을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타보르 산에서 빈몸으로 변한 예수와는 모든 인류들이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보여준 것이었으나 어둠에 의해 변개되었던 것이었지요. 우리는 여러분들이 태초의 인류였던 아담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하기를 원하며 마하라타 전류를 들여보내기로 한 것입니다. 다만 회로가 정상적으로 순환하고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며 먼저 육체를 벗고 영계인 사 차원 세계에 머물고 있던 인류들 중에서 빈몸을 입을 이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와 같은 표현이 바로 이것이에요. 그리고 살고 있는 인류들이 대상이 된다고 하는 것인데요. 마지막 나팔 소리가 바로 마하라타 전류라고 할 수 있는데 음전하와 양전하가 서로 충돌하게 되면 천둥 소리가 일어나고 하늘과 땅의 전류가 대기에서 만나면 번개가 번쩍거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동하는 소리가 나팔 소리로 전해진 것인데요. 음색을 갖고 있다는 것이에요. 나팔 소리와 표적이 있다고 하는 것은 별자리의 표적과 마하라타 전류가 들어가는 것과 십이 개의 빛 기둥이 땅에서 하늘로 오르는 장관을 보게 될 것이에요. 전 지구의 하늘에 울려 퍼지는 웅장한 나팔 소리를 듣게 될 것이며 하늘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보거나 듣게 될 것인데 자신들이 마지막 나팔 소리에 의해 빈몸으로 변화되는 사람들만이 들어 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준비된 우주선들에서 주파수가 맞는 인류들만을, 즉 명단에 있는 인류들만을 리프팅 광선으로 들어 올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빈몸을 완성시키는 인류들이 일 차 휴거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한 일에 칠 년이 시작되기 전에 들려오르는 것이고 이들이 빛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것이랍니다. 한 일에 칠 년이 시작되고 나서 단일 세계 질서가 나타날 것이고 어둠의 날들이 시작될 것이지만 인류들을 깨우기 위해 예비된 역할자들인 이스라엘인 십사만 사천 명이 본격적인 활동을 삼 년 반 동안 하게 되며 이들을 통해 인류들이 깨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삼 년 반이 지나면 이들은 우주선들로 들려오르게 된다는 것이며 이들이 이 차 휴거가 된다는 것이에요. 후 삼 년 반은 적그리스도 정치가 본격화되는 때인데 그리스도를 믿거나 깨우려고 하는 이들을 학살하려 할 것이지만 우리들이 보호할 것이에요. 남은 인류들 중에서 그리스도를 깨운 인류들을 삼 년 반이 지나고 나면 들어 올리게 될 것이며 이들이 삼 차 휴거가 되는 것이에요. 대환란을 모두 이겨내고 승리한 이들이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삼 차에 걸쳐서 휴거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빈몸을 깨운 인류들을 준비된 우주선들을 통해 들어 올릴 것이에요. 이것을 아시타르 사령부가 추진하고 있으며 이수 사난다 쿠마라와 아시타르 시란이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 차원 행성이 자리하게 되는 때까지, 즉 칠 년이 지나가는 동안 빈몸으로 변한 새 인류들은 일곱 대의 우주선과 아갈타 제국의 새로운 도시들에서 지내게 되는 것이며 이곳이 천국이 될 것이에요. 기한이 차면 대기 중이던 우주선들은 내려갈 것이고 지저에서도 올라올 것인데 새 하늘 새 땅이 준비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둠은 칠 년을 통해 인류들을 시험할 것이며 진리가 드러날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둠은 빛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인데 어둠을 통해 그렇게 된다고 하는 것이고 자신의 그림자를 밝은 빛으로 사라지게 하여 빈몸이 나타나도록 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대성령의 빛인 옴니폴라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고 스스로 깨어남을 통해 그리스도들이 되는 인류들이 그것을 성취해내는데 마하라타 전류가 돕는다는 것입니다. 한 일에 칠 년이 지나고 나면 인류들의 진실도 니비루의 진실도 모두 나타날 것입니다. 서로를 돕기 위해 오랜 세월을 함께 해왔다는 것을, 그러나 오랜 세월은 많은 오해를 가져왔고 특히나 인류들에게는 많은 카르마가 적용되었던 것이에요. 어둠을 통과해야만 빈 몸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을, 빛과 어둠을 통합할 수 있다는 것을, 그것을 위해 기꺼이 환난을 받아들이기로 하였던 것이에요. 니비루는 엄격하고 공정한 감독관으로서 여러분들을 대할 것이며 여러분들의 두려움과 공포심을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나약하고 비겁한지를 낱낱이 드러나게 할 것이며 여러분들의 진실을 찾기 위해 칠 년을 공포의 시대로 만들 것입니다. 또한 미혹을 통해 여러분들의 거짓을 낱낱이 끄집어낼 것입니다. 종교들이 여러분들을 돕지 못하고 신들이 여러분들을 외면할 것입니다. 종교들은 오히려 여러분들을 죽일 것이고 신들을 외쳐 불러보아도 공허한 메아리들만 들릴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디에서도 안정을 얻을 수 없으며 평화를 찾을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어둠 속에 묻혀버릴 것이기에 그 어디에서도 구원의 빛을 찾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어둠에서는 여러분들의 생명을 영원히 살릴 방법이 없다고 하는 것이고 죽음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들의 거짓된 회유책에 넘어가지 않기를 바라고 생명을 담보한 협박에도 굴복하지 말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의 진리를 찾아주기 위해 와 있으며 거짓의 사슬을 벗고 자유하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아모레야 에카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